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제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coughs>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coughs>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도 아버지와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좋은 계명을 주신 것을 한 말을 기억하라. 다른 사람들이 박해하였으니 너희도 박해할 것이라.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도 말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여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
내게 죄가 없으면
지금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낸 보내서
<coughs>
성령이 보내는데 그가 너희를 증언할 것이다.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의 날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달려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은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일 것이다 생각합니다. 우리 포도나무의 말씀이죠. 그리고 우리가 가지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굉장히 귀에 익숙한 말씀이지만 또 들으면 들을수록 어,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는 은혜가 있음을 발견합니다. 굉장히 명확하고 명료하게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우리와의 이 관계성에 대해서 어, 잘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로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가, 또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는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어, 취급을 당하는가, <coughs> 그런 모든 것들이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지 않은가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coughs> 아멘. 나는 포도나무고 내 아버지는 농부시다. 네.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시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 앞에 뭐, 뭐가 붙어 있어요? 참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참 포도나무다. 참 포도나무라는 종류가 있는 건 아니겠죠? 그렇죠? 참은 진실된 포도나무다. 진실된 참 포도나무가 있으면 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참되지 않은 거짓 포도나무가 있다라는 것. 진리에서 비롯된 것이 참이죠. 근데 진리가 아닌 것이 거짓입니다. 그럼 이 둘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열매로 구분한다라는, 열매로 구분한다. 오늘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내가 아닌 것, 예수가 아닌 것은 거짓된 포도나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삼 대 과실수가 있죠. 뭡니까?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올리브나무. 예, 그렇죠. 이 세 개의 과실수가 있어요. 이 세 나무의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무엇이냐면은 이 열매를 빼놓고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나무들이라는 거예요. <coughs> 그 가구를 만들 때도 이 나무들은 쓰지 못합니다. 뭐 예전에 그 포도나무를 보신 분들은 계실지 모르겠지만 포도나무가 반듯하게 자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굴곡이 있어요. 이렇게 굴곡이 삐뚤삐뚤하게 자라고, 포도나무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 받침이나 위에 이렇게 그 막이 쳐져 있지 않으면은, 그걸 지탱해서 자라지 않으면은 혼자의 힘으로 쓸 수 없는 게 이 포도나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포도나무는 잘 타지도 않습니다. 그 타도 빨리 꺼져버려요. 그래서 땔감으로도 쓸 수 없는 게 이 포도나무죠. 이 포도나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정말로 딱 열매를 맺기 위한 나무, 뭐 감람나무나 무화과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일한 목적이 바로 열매를 맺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포도나무다라고 비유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자신을 포도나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을까? 오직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성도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교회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스스로 우리 가운데 증거하고 계신 것이겠죠. 우리 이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그것은 제거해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그것을 제거해 버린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가지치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가지치기를 한다. 죽은 가지는 제거하고 살아있는 가지는 깨끗하게 잘라서 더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가지치기라는 이유는 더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죽은 가지 하나가 좋은 가지를 다 상하게 할 수 있고 그곳으로 가는 영양분을 필요 없게 빼앗을 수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이 죽은 가지 하나 때문에 나무를 썩게 할 수 없기에 이 농부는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나무를 좋은 나무로, 가지를 깨끗한 가지로 만들어서 결론은 뭡니까? 좋은 열매를 맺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 무엇이라고요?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거기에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우리가 이제 좋은 성도, 좋은 교회, 이 아름다운 열매, 아름다운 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좋은 가지인가?
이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또 말씀을 하시는가? 우리 삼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삼 절 말씀 시작. 너희는 아멘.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근데 어떻게 깨끗하여졌다고요? 이미 깨끗하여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깨끗하여졌다. 근데 이미 깨끗하여졌다라는 거예요. 이미 깨끗하여졌다. 너희가 앞으로 깨끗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참 그러신 것 같아요. 마태복음에서도 보면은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듣는 이 무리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앞으로 세상의 소금이 될 사람들이야. 너희는 앞으로 세상의 빛이 될 사람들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시죠. 선포하시는 거예요. 너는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 새벽에 거룩한 주님의 존전으로 달려나왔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자 스스로 어, 나는 조금 깨끗한 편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나는 이 새벽 예배에 안 나온 사람들보다는 조금 깨끗한 사람들은 아닌가? <coughs> 아니죠. 아니죠. 우리는 여전히 죄악된 자들이죠. 여전히 연약한 자들이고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면 깨끗하여 지는 것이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깨끗하다고, 우리가 아무리 정결한 것 같다고 해도 우리 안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밝은 빛을 비추면 우리 안에 모든 어두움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 이제 부흥 강사로 오신 유종필 목사님이 이 말씀 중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본인이 살아온 세월을 하나님이 이 사람들 앞에서 다 이렇게 속된 표현으로 까발린다. 결사반대할 거라고, 말릴 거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실존적 우리 존재는 절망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절대로 무능한 존재입니다. 죄로 인해서 무너진 자들인 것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말씀 가운데 선포하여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미 깨끗하여졌다. 너희가 세상에 빛이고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가 깨끗하여지고 우리가 어떻게 소금과 빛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는가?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사 절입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우리 신앙의 승리의 비밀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 안에 거하는 것. 내 안에 거하는 것. 나도 너희 안에 거할 것이다. 이것이 답이다. 제가 어저께 이 말씀을 생각해 보다가 물리적인 법칙으로는 이것이 좀 맞지 않지 않은가, 메비우스의 띠 같은 그런 그림의 느낌이 좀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큰 상자 안에 작은 상자가 들어갈 수는 있어도, 그렇죠? 작은 상자 안에 어떻게 큰 상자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작고 작은 우리 안에 엄청나게 큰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신다라는 것이죠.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참 신앙의 세계가 그런 것 같아요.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는 것. 세상적으로는 권세 있는 자가 교회 안에서는 낮은 자가 되는 것. 세상의 질서가 교회 안에서는 통용되지 않은 것이죠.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똑같이 또 적용되는 것이죠. 어, 대형교회 목사라고 목에 힘주고 다닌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기뻐하시겠는가? 예수님은 겸손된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죠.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정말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목회를 하고 있는데 목이 곧아졌다면 저를 향해 일침을 날리셔야 합니다. 이준 목사님 요즘 목이 좀 뻣뻣한 것 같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왕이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낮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포도나무의 모습으로 비유하셔요. 정말 열매를 맺는 것 말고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 포도나무로 자신을 비추신 것처럼 자신을 낮추시면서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 가운데 들어오신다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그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한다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가 자주 오해하기도 하고 또 오해하는 만큼 마음대로 해석해서 정말로 좋은 말씀이다 해석하는 그 말씀이 칠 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다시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laughs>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룰 것이다. 참 좋은 말씀이죠. 어제 이제 대신방 기간이기 때문에 이제 대신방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 대신방을 하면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씀을 같이 나누지 않습니까? 송구영신 예배 때 뽑았던 말씀을 같이 나누는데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께서 뽑았던 말씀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이더라고요. 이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clears throat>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멘. 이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를 내가 앞으로 선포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이제 선포하는 말씀이죠. 어, 이 말씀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두려움을 가지고 이제 좀 말씀을 묵상하셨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다. 이렇게 막 말씀을 같이 나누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배가 다 끝난 후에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한 번 더 얘기를 나눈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이 이 심방에 동행을 하셨는데 마지막 코멘트로 딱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뒷부분을 보고 앞부분을 지웁니다. 앞부분이 뭡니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의 그 앞부분이 뭐예요? 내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coughs> 이 부분을 좀 얘기하고 말씀을 맺고자 하는데요. 자, 주님께서는 농부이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고요. 포도나무이신 본인 예수님 자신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 가지인 우리 성도. 그러면 열매는 무엇이겠습니까? 열매. 열매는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형상을 닮은 다음의 신앙의 대가 아니겠습니까? 어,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야기인데, 그런데 이것이 다 연결되어지는 한 가지 기준이 있는데, 그것은 능력도 아니고 효율성도 아니고 다른 대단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단지 삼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깨끗하게 흘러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깨끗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깨끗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깨끗해야 칠 절의 말씀이 성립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데 내 안에 더러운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 내 안에 음란의 영이 가득 차 있고 내 안에 거짓의 영이 가득 차 있고 내 안에 더러운 생각들이 가득 차 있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내 내면은 죄악덩어리인데 내 외면을 금은 보석으로 화려하게 꾸민다면 <coughs> 사람이 볼 때는 아름다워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건 철저히 인간의 방식이고 세상의 방식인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관심은 깨끗함. 그래서 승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은 깨끗함, 정결함, 거룩함. 이것이 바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형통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형통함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칠 절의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형통함이 무엇인가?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어져야 합니다. 물론 맞, 맞아요. 그것도 형통함의 일부일 수 있죠. 우리가 기도해서 암 환자가 깨끗하게 치유되었다. 예, 형통함이죠. 부도의 위기에 있던 회사가 기도해서 그 부도의 위기에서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 형통하게 되었다. 그 역시도 형통함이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보는 형통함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디 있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형통함인 것이죠. 오늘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고백했는데 높은 산에 있든지 <clears throat> 거친 들에 있든지 내가 궁궐에 살아도 형통하겠지만 내가 초막에서 천막을 짓고 머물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그것이 참된 형통함이 아니겠습니까? 장소가 무슨 상관입니까? 내 형통함 가운데 내 형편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인간적인 기준과 잣대로 말씀을 해석하면 이 말씀이 내 소원을 이루어주는 그러한 말씀이다 해석되어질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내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가운데 쓰임 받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 정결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깨끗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새벽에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결하고 깨끗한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때 이 말씀이 우리 말씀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주님의 날 새벽입니다. 이 한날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택하사 그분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많은 열매를 맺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이 한날 우리를 통해 귀하게 쓰여지기를, 또 우리의 평생을 통해 아름답게 쓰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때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어, 우리를 깨끗하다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이미 깨끗하여졌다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믿어 우리가 깨끗하게 되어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어 우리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워 나아가는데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일 거룩한 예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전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모든 예배 순서 순서 가운데 악한 마귀 틈 못하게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달라고 <coughs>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모든 다음 세대 청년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우리 다음 세대가 주님 앞에 견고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각자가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세례식이 있습니다. 우리 세례 받으시는 한 분 한 분의 영혼 가운데 주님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